얘 아직 안 됐니? 지우 그게 몇 번이니? 지우는?
119번.
지우 거랑 같이 하게. 뭐라고? 뭐라고?
119번.
19번? 자, 일단 프라이데이 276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ABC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냥 그릴게요, 저는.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 정도면 되겠지? 해놨고, 지금 여기 대 여기를 몇 대 몇으로 해놨을까요? 1대 2의 비율로 정리해놨습니다. 자, 항상 이거는 아직 감을 좀 못 잡으신 것 같아서 그냥 얘기를 하면서 갈게요. 얘들아, 어떤 삼각형 문제를 풀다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선분과 선분이 1대 2의 비율로 나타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애매하게 막 이렇게 넓이 구하는 거야. 막 1대 4니 3대 4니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지만 길이를 구하는 과정이나 이런 데서는 1대 2, 2대 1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너희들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 이 2로 나와 있는 부분들을 그냥 잘라버려요. 이렇게 중점 이 2에서 중점 찍어버리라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됩니까?
이거죠. 여기다 이렇게 쭉 내가 찍어버리면 길이로 표현할게요. 여기 길이가 A일 거고요. 요만큼 길이도 A고요. 요만큼 길이도 A라고 나와 있는 상황인 거죠. 맞아요? 이 상태로 시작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얘는 뭐야 지금? 중점 잡아놨지. 중점 잡아놨잖아. 중점이 어디 위에 있어 얘들아 지금? 변 위에 있지. 그럼 뭐 생각해야 돼? 그럼 뭐 생각하는 거야? 중점이 변 위에 있다고 얘들아. 뭐 생각나면 좋을까? 직각삼각형 생각나야 된다고. 직각삼각형의 외심이 항상 빗변의 중심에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얘들아? 얘들아 이거 얘들아 해봤자 얘들아 문제가 출제 의도가 뻔하단 말이야. 삼각형에서 사각형 내니? 사각형에서 삼각형 내? 물론 그 사각형은 삼각형 다음 단원이니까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지만 지금 우리가 삼각형 성질에서 배운 것 중에서 중점이 변 위에 있는 건 어디에밖에 안 나와. 직각삼각형 외심 위치 말고는 없어. 있어? 갖고 와봐. 생각해봐. 있어 없어 얘들아? 없다니까? 그렇지 않니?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거 나오면 직각삼각형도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 얘가 빗변이 돼야 되는데 하필이면 네가 뭐야? 60도라고 나와 있네. 그럼 어떻게 할래? 여기서 수선하면 되지. 맞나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몇 도가 나와? 여기 30도 나오죠. 맞나요? 여기다 쓰면 안 되겠네. 여기 30도 나오죠. 그리고 여기랑 이렇게 쭉 이어버리면 얘의 길이도 A죠. 맞아요? 빗변에 중점 잡아서 찍 그어놓은 거 얘도 A잖아요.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고 여기 얼마예요? 60이죠. 요 삼각형 무슨 삼각형입니까? 정사각형. 여기 얼마예요? A죠. 이렇게 찍 이어버리면 얘는 무슨 삼각형이에요? 여기? 얘도 이등변이죠. 맞니? 얘가 이등변이면 여기가 지금 몇 도야? 여기가 지금 몇 도야? 15도예요. 맞아요? 맞니? 여기 몇 도야? 지금 우리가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지금 이등변이잖아요. 맞아요? 이등변인 상황에서 지금 그럼 여기 각도는 얼마고 여기 각도는 얼마고 여기 각도 얼마일까요? 30. 왜? 왜 30일까?
위에가
위에가 60도라서? 이해되나요? 여기가 60인데 얘가 이등변이라고요. 여기 길이 여기 크기가 같잖아요. 더한 게 60이어야 되잖아요. 이거 30이고요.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15겠죠. 45라고 나와 있었으니까요. 맞나요? 우리 어디 구해야 되는데? CAE 여기 구해야겠네요. 맞나요? 여기 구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여기가 이미 얼마인지 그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랑 얘랑 더한 게 몇 도여야 돼요? 90도여야 되잖아요. 여기는 얼마라고 하면 얼마일까요? 여기 얼마일까요? 이만큼 왔어요. 어떻게 돼야 돼요? 지금 여기 45도랑 여기가 뭐 120도라고 되어 있는데 120도는 중요하지 않고, 맞니? 애초에 여기 60도니까 여기 120도라고 해서 여기 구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맞나요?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 얼마고 여기 얼마일까? 이거 한 번만 생각해봐. 여기 얼마일까? 그럼 얘가 이등변이죠. 또 누가 이등변이에요?
15,
응? 여기까지 와도 안 돼?
4,
밑에 15, 15니까 여기도 이등변이잖아요. 맞아요? 물론 이 그림이 이상한 건 맞아요. 그래도 뭐 어쨌든 이 각도만 보고 찾아내야 되잖아요. 여기 둘의 길이가 같아요. 또 그래서 그거 가지고 뭐 할 건데요? 오케이, 여기 15, 여기 그 길이가 같다는 건 인정했어. 그 다음에 누가 또 이등변이야? 누구요? 요렇게도 이등변이에요, 그러면? 아니에요? 누가 이등변일까요?
3,
여기 30도고요. 여기 몇 도예요? 여기랑 여기도 같죠? 맞나요? 요렇게도 이등변이에요. 그러면 얘 길이랑 요 길이, 요 길이가 모두 같죠. 너랑 너랑 길이가 같죠. 얘는 무슨 삼각형이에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여기가 몇 도가 나와요? 그래서 45도가 나오겠죠. 합치면 몇 도가 나올까요? 75도가 나오겠죠. 어려운 게 없습니다. 사실 그냥 요 중점 찍어서, 그쵸? 각도 따라서 이등변 삼각형이다 아니다만 따지고 가다 보면 그냥 알아서 나오는 문제. 그러려면 요 2대1의 비율이 중요했죠. 맞아요. 2대1을 왜 줬을까? 이거 왜 줬을까 생각 못하면 진짜 계속 문제 못 풀 겁니다. 이거 생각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닥터제이인데요. 요거는 그냥 같이 볼게요. 너희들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닥터제이는 문제인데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요렇게 있어요. 이것도 같이 보세요. 여러분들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요. 자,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구하라고 하냐면요. 요 초록색 요쪽의 각도를 구하래요. 그리고 얘는 정사각형입니다. 요거 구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요거 한번 구해볼게요. 다른 친구들 한번 구해보시고, 지호는 조금만 더 생각해보시고. 이거 사각형 논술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나름 킬러긴 합니다. 킬러로 나오거나. 연우야, 그만 자라.
저 세수하고
세수하고 와. 우리 지금 몇 번 풀니?
저 140번, 149번.
알았어.
선생님, 저거가 무슨 사각형인지 한번 알려주세요.
네. 정사각형이요. 아까 말씀드렸어요.
아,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문제가 좀 어렵긴 합니다.